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으아, 더운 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또 어느 분 말씀으로는 꽃샘추위가 한번 더 온다는 얘기도 있어요. 아, 꽃샘추위 올까봐 또 걱정입니다. 저번에 막 됐다 추웠을 때 지나간 줄 알았더니 또 꽃샘추위가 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안 되는데. <laughs> 자, 이렇게 꽃마당이 열린 곳. 자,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양재동 꽃시장입니다. 양재꽃시장 나동 116호 목나루 분재원에 왔어요. 제가 지난주에 한 번은 빼먹었습니다. 제가 건강이 좀 그때 아주 심각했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laughs> 양재동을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양재동을 빼먹었죠. <laughs> 자, 오늘은 이제 목나루 분재원에 한 주 걸렀더니 이쁜 애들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나는 아직 여기 오면 눈이 황홀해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laughs> 자, 오늘도 이쁜 애들 얼굴 좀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려한 꽃들 중에서 지금 이 보라색으로 핀 꽃 보이시죠? 매발톱이에요. 제가 의정부에서도 요 매발톱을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그냥 매발톱이라만 했지 정확한 이름을 몰랐는데 여기 사장님께서는 정확하게 아시네요. 으아리 매발톱이랍니다. 아, 으아리 꽃을 좀 닮았어요. 으아리 매발톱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15cm짜리 풀분에 들여서 이것도 가격이 조금 일반 매발톱보다는 한 1,000원 정도 비싼 것 같습니다. 자, 매발톱 종류가 또 많죠. 저 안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관련한 아래쪽으로 여기 장미 매발톱, 자, 장미 매발톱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 이렇게 연한 보라색으로 고개 숙이고 있는 아이, 이 아이가 가지피기 매발톱입니다. 의정부에서 여기 가지피기 매발톱 자그마한 아이를 보여드렸는데, 자, 이 아이는 조금 크네요. 이렇게 얘는 고개를 숙이고 꽃을 피웁니다. 이제 매발톱 종류도 이제 또 무지하게 많아지고 있네요. 가지피기 매발톱, 장미 매발톱, 또 이쪽에는 여기는 으아리 매발톱, 어디 갔어? 으아리 매발톱. 아이고, 아무리 그래도 저는 기본 매발톱이 제일 이쁩니다. 제 취향은 기본적인 <laughs> 매발톱이 제일 이뻐요. <laughs> 아이고, 제가 좀 저기 어저껜가 그저껜가 저기 허브 야생화 판매장에서 이 아이를 보여드렸습니다. 향설화라고 하는 아이요.
요 분홍색 꽃도 이렇게 아기자기 제 손톱만 해요. 아유, 제 손톱이 좀 커서. <laughs> 그리고 이렇게 분홍색도 있고 이렇게 보라색도 있습니다. 향설화, 이게 향이 굉장히 좋대요. 야, 그래요. 향설화 저도 저기 그 허브 야생화 판매장에서 요 분홍색을 데려갑니다. 예, 분홍색이 더 이뻐요. 제 눈에는 보라색보다. <laughs> 그래서 제가 키우면서 이제 여러분들께 또 간간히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레위시아들 지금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레위시아가 뭐 이제 따뜻한 데서 월동이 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노지 월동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저기 뭐 베란다에서 키우실 때는 이제 당연히 월동이 잘 되겠죠. 자, 여기 레위시아고 또 이쪽에 여기 있네. 이게 눈동자라고 하는 애구나. 히도미라고 하는 아이가, 제가 이제 이 히도미도 허브 야생화 판매장에서 보여드렸는데, 눈동자. 아, 히도미, 얘를 우리말로는 눈동자라고 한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보라색으로 꽃이 예쁘게 피죠. 이 아이도 제가 저기 하나 데려갔어요. 허브 야생화 판매장에서 데려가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잔잔한 꽃들이 또 요즘에는 눈에 막 들어오더라고요. 자, 이거는 여우꼬리들. 아, 여우꼬리 정말 끝내줍니다. 저도 이제 집에 거실에서 겨울을 나고 지금 바짝바짝 다 잘라줬어요. 그랬더니 지금 새순이 뭐 보글보글 아주 빽빽하게 나고 저 꽃대도 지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아, 요거는 또 춘절국화. 저희 춘절국화는 색상 볼 때마다 너무너무 예뻐서 정말 아유, 사랑스럽기 그지없는 아이입니다. 오, 여기도 저기 장구채가 있습니다. 분홍 장구채 이렇게 보시면 얘는 이렇게 자세히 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여기 장구채 모양으로 생겼어요. 여기가 이 꽃받침이. 그래서 여기 장구채인가 봐요. 아, 분홍색으로 꽃이 참 예쁩니다. 이 장구채도 하얀색 꽃도 있죠. 하얀색 꽃도 있는데 여기는 분홍색 장구채가 나와 있고요. 자, 패랭이들은 뭐 요즘에 어디 가나 한창이죠. 뭐 카네이션 뭐 이런 아이들 한창 저 꽃을 많이 피우고
오공국화.
카네이션의 계절입니다. 5월이니까. 자, 그리고 여기 노란 꽃을 피우는 아이, 이 아이도 국화과 종류라고 합니다. 오공국화래요. 이 오공국화를 제가 저기 남사에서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꽃이 이렇게 많이 핀 아이는 제가 못 봤어요. 하하, 참 예쁘다. 뭐든지 이제 야생화 종류들을 저도 잘 모르니까 이렇게 꽃이나 피어 있어야지 그 아이가 예쁜지 안 예쁜지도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아는 아이들도 꽃 안 보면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직 제가 초보라 그렇죠. <laughs> 와, 예뻐라. 채송화예요. 채송화, 겹채송화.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호채송화. 그 아이도 이렇게 무리지어서 피어 있으면 굉장히 예쁘잖아요. 야, 그런데 얘는 겹채송화입니다. 와, 원색이에요. 완전 노란색, 분홍색, 빨강색. 여기는 또 살구색도 있어요. 야, 겹채송화들 정말 정말 이게 화려함의 끝판왕입니다. 얘들도. 이 채송화도 이제 씨앗으로 번식하는 애들이라 한 번만 심어 놓으시면은 해마다 꽃을 보실 수가 있죠. 아이고 예뻐라 겹채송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단정화죠. 제가 항상 단정하게 생긴 것 같다고 말씀드리는 단정화도 이렇게 있고요. 저도 단정화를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 키워요. 저도 단정화. <laughs> 너무너무 얘도 꽃이 지금 계속 꽃몽을 올라오고, 저는 이제 단정화 조금 큰 아이를 키우는데 뭐 꽃이 바글바글 올라옵니다. 자, 단정화 예쁜 아이도 있고. 자, 풍로초 보세요. 제가 이 여기 양재시장에서 여기 목나루에서 이 그러니까 이 풍로초를 데려갔더니 가서 제가 근상으로 심었습니다. 뿌리가 엄청 실하고, 자, 이렇게 분홍, 이거는 찐 분홍. 이 색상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찐 분홍, 얘는 연한 분홍. 근데 이거는 진짜 완전 대목이에요. 그래가지고 근상으로 충분히 심으실 수 있습니다. 아이고, 저희 거를 이렇게 못 보여드리고, 아휴. <laughs> 자, 이렇게 분홍색, 사랑스러운 분홍색도 예쁘지만 이렇게 진한 이렇게 된 분홍색도 예쁘네요. 얘는 이제 무조건, 무조건 이거 근상으로 심으실 수 있습니다. 또 여기 이제 심으시면서 이렇게 또 옆에 자구들 많이 달려 있으면 자구 떼가지고 따로 심어주시면 또 번식도 잘 되는 아이예요. 풍로초가 올해는 뭐 완전 핫한 식물이죠. 자, 그리고 요즘에 또 사랑초가 이게 저기 가을에만 많이 나오는 줄 알았더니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사랑초들이 많이 나왔어요. 자, 와인 크로바라고 하는 아이. 이 꽃이 색상이 요렇게 예쁩니다. 꽃 색상이 참, 꽃잎, 이 잎하고 잎장하고 색상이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꽃도 요렇게 예쁘게 핍니다. 이제 와인 크로바라고 하죠. 크로바 종류가 또 여기 사장님 얘 이름이 뭐였죠?
무늬 사랑초.
아, 이거는 무늬사랑초. 잎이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무늬사랑초. 이 아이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꽃이 핍니다. 사랑초 종류들도 무지하게 많으니까. 그리고 옆에 요거는 리스본이죠? 리스본도 있고. 아우, 리스본도 요거는 리스본.
얘가 이름이 뭐예요? 리스본?
네.
얘 노지 월동 돼요?
이게 기본 포티에 들어 있습니다. 예, 리스본도 월동이 된다고 하는데 베란다 월동이 되죠. 노지 월동은 조금 그렇고 베란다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사랑초 종류 많이 나왔어요. 무늬 크로바라고 하는 아이. 얘는 그냥 꽃은 요렇게 그냥 토끼풀 같은, 이제 크로바가 토끼풀 크로바잖아요. <laughs> 토끼풀 같은 그런 꽃을 피우지만 이 아이는 무늬가 예쁜 아이, 무늬 크로바. 또 여기는 이제 색상이 검다고 해서 블랙 클로바. 블랙 클로버는 저기 꽃핀 아이가 없네. 근데 제 생각에는 이 블랙 클로바도 이 꽃이 요렇게 필 것 같아요. 무늬 클로바, 블랙 클로바. 저 와인 클로바만 이제 색상이 요렇게, 자, 와인 클로바만 요 잎장하고 색상이 똑같이 요렇게 예쁘게 핍니다.
저기 뭐 페어리스타들 무지하게 많이 나왔어요. 분홍색, 보라색, 흰색. 이야, 페어리스타를 제가 작년에 저도 키웠습니다. 근데 이제 가을, 겨울 되면서 이 아이를 그냥 보냈어요. 그냥 저는 이렇게 작은 초화들은 그냥 올해 한 해만 보고 그냥 많은 거로 하려고요. 그래서 그냥 신경 많이 안 쓰고 예쁠 때, 꽃 예쁠 때 꽃만 실컷 봅니다. 그리고 해마다 데려다가 심습니다. 저는. <laughs> 저는 그렇게 해요. 그래야지 뭐, 아이고, 저기 집에서 마당에서 월동하던 아이들하고 다르게 이런 아이들은 또 거실에서 저희는 또 특히 LED 등을 쏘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꽃 피우는 게 좀, 아유, 막 이렇게 풍성하고 예쁘게 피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해마다 데려다 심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모스도 있어요. 아, 모스 완전 녹색, 연두색도 있고요. 어떤 백리향, 저기 월동 무지하게 잘 된다는 아이입니다. 백리향 있고 백일홍, 이 백일홍 역시도 한번 데려가시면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다음 해에도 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백일홍, 요거는 향달맞이, 이 낮달맞이라고도 하죠. 일반 달맞이는 보통 노란색으로 꽃을 피우는데 요 향달맞이, 요 낮달맞이는 분홍색으로 꽃이 핍니다. 뭐 달맞이가 밤에만 꽃이 펴서 옛날부터 그랬는데 이제는 밤이고 낮이고 아무 저기 소용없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지가 피고 싶을 때 핍니다. <laughs> 달맞이 꽃. 자, 설란들도 있고, 요거는 또 미니지손이라고. 아, 백산풍로초. 아, 백산풍로초. 저 작년에 여기서 사다가 심었는데 애기지손이만 있고, 그게 애기지손이가 그럼 이거 사장님, 이거 미니 풍로초 이거 애기지손이라고 하는 거 맞죠? 아, 맞아요. 저희도 이렇게 꽃을 폈는데 지금 꽃 무지하게 많이 폈습니다. 월동 이 지손이 풀들 월동 무지하게 자랍니다. 자, 이거는 백산풍로초라고 하는구나. 이 애기지손이를. 그리고 또 제 최애 식물 중에 하나 금난초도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금난초를 한 포트를 심어서 키우다가 한 달쯤? 그쯤 돼가지고 다시 또 제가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이게 얼마나 얼마나 번식을 잘하는지 지금 옆에 나온 이 자구가 여기 뿌리 나온 거 보이시죠? 여기 보세요. 요게 흙에 닿으면 그냥 뿌리를 내리고 또 이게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좀 넓은 화분에다가 흙에 이제 얘들 다 닿게 이렇게 다 펼쳐서 심어줬습니다. 이거 이제 저기 여름 이제 한 달만 되면은 금방 그 화분으로, 큰 화분으로 꽉 찰 것 같아요. 금난초 최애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또 추천하는 식물 중에 하나기도 하죠.
이 벌레잡이 제비꽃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올 때마다 이 벌레잡이 제비꽃을 소개해드리는데, 여기에 지금 벌레잡이 제비꽃이 이 아이는 저기 모라넨시스고요. 또 이렇게 작은 아이, 얘는 에세이나, 그리고 기간모테, 그리고 데빌레라고 하는 아이. 지금 종류가 네 가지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데빌레를 제가 좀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도 번식을 무지하게 잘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옆으로 이렇게 바글바글바글바글 자구들이 붙어서 나오죠. 요게 이제 다 나름 또 이제 땅에 저기 이렇게 옆으로 퍼지면서 꽃을 요렇게 다 피워줍니다. 요 꽃이 요렇게 작아요. 아, 정말 작습니다. 너무너무 작죠. 그런데도 상당히 아름다운 아이예요. 그럼 얘도 벌레잡이 제비꽃이래. 그러면 얘는 벌레가 어디에 붙을까요? 이제 이런 애들은 벌레가 여기에 붙어 있잖아요. 지금 봐. 그죠? 붙어서 죽었는데 얘는 어디에 벌레가 붙는다는 거야? <laughs> 어쨌든 얘도 벌레잡이 제비꽃에 속한답니다. 데빌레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자, 수국들. 이게 원래 정상대로 하면 그전 같으면 수국이 지금부터 많이 나올 때예요. 그런데 벌써 수국이 나온 지가 한 달이 넘었잖아요. 그렇게 이제 한 한 달씩 이렇게 봄이 빨라집니다. 한창 이 분홍색들, 그리고 또 이 댄스 파티라고 하는 품종, 요런 아이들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 오니까 이 청수국들 많이 나왔어요. 청수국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 이 청수국. 여름에는 이 청수국을 봐야지 눈도 시원해지고 좋죠. 근데 이제 막 큰 아이들은 가격도 비싼데 이렇게 포트 하나에 한 대 외대로 심겨져 있는 애가 있습니다. 그래도 꽃은 이렇게 풍성해요. 요거는 기본 포트는 아니에요. 13cm짜리 포트에 이렇게 한 송이, 아까 한 송이, 한 대 외대가 심겨져 있는 수국도 있고요. 자, 요 꽃을 보세요. 노란색으로 꽃이 폈습니다. 뭐 잎도 굉장히 무성해졌어요. 저희 집에도 이 아이가 월동을 하고 지금 막 신나게 옆으로 번식을 하면서 자라고 있는데 아직 꽃은 안 폈어요. 물살이에요. 물살이. 또 이름이 금노매라고도 합니다. 아, 금. 예, 금색깔, 노란 색깔이라서 <laughs> 금노매래요. 15cm짜리 풀분에 들었는데, 와, 키도 많이 자랐어요. 얘네는 뭐 키도 한 20cm쯤은 자랐습니다. 그리고 얘도 보니까 꽃이 이렇게 가지 옆에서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꽃을 피우네요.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옆에서 요 가지 끝에서도 꽃이 나옵니다. 여기서도 꽃이 나오지만 옆에 겨드랑이에서도 꽃이 나와요. 아, 여기 몽오리 진 게 더 귀여워요. 아, 여기는 물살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15cm짜리 풀분에 아주 풍성하게 들었습니다. 근데 이 물살이가 그렇게 가격이 많이 비싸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자, 꽃몽울이 요렇게 저기 좁쌀마냥 보글보글보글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꽃을 보면은 수국인 걸 알겠는데 잎이 또 다릅니다. 왜 그럴까요? <laughs> 무늬 수국이에요. 잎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갔다 그래서 무늬 수국인데, 와, 이 아이한테 반했습니다. 꽃도 요거는 저기 약간 보랏빛 띠는 그런 분홍색인 것 같아요. 이제 분홍 수국들이 많으니까. 그런데 야, 이거 뭐 15cm짜리 풀분이기는 한데 저 여기 가지 대수 보세요. 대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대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도 꽃이 다섯 개가 피어 있죠. 다섯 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은 앞으로 더 꽃이 더 달린다는 얘기예요. 이 수국들도 맨 가지 위에서, 맨 꼭대기에서 이렇게 꽃대를 달죠. 맨 가지 꼭대기에서. 그러니까는 이쪽에 보시면 지금 여기 아래에 좀 자그마한 꽃대도 있고, 요 아래쪽에도 지금 또 새로 나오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크면서 다 또 꽃대를 달아줄 거예요. 야, 요거는 가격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사장님한테 여쭤봤어요. 이렇게 뭐 지금 꽃대가 지금 현재도 6개지만 더 나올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요 무늬수국은 요거 2만 원이라고 합니다. 와, 앞으로 이제 이 무늬수국이 많이 나올 거래요. 지금 현재는 얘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안 나오려나 했더니 앞으로 계속 나올 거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야, 요거 무늬수국 2만 원. 요거 가격은 제가 알려드려요. <laughs> 와, 정말 예쁩니다. 아, 예, 꽃이 좀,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오면 요 아이 꽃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정말 예쁘다. 요 꽃도 여러분들 눈에 익으시죠? 제가 의정부에서 꽃갈제비라고 저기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입니다. 의정부에서 저기 이 꽃갈제비가 뭐 인기가 그렇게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여기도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이 아이는 이게 하늘색, 진한 하늘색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데 요 잎 끝마다 이렇게 하나씩 무늬가 하나씩 점점 점처럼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거참 이 아이도 희한하죠? 자, 이거는 꽃갈제비라고 하는데 여기 사장님은 또 다른 이름을 말씀을 하시던데, 아, 저번에 말씀하셨는데 까먹었어요. 아, 이 꽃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꽃이죠? 랜디 제라늄 꽃입니다. 이 랜디들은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꽃을 피워요. 그러니까는 더 매력이 있죠. 자, 요렇게 그라데이션이라고 해야 할까? 이거 꽃잎이 5장인데 3장은 요런 색, 2장은 요렇게, 요게 한 송이에요. 요렇게 꽃을 피우는 아이가 있고, 또 요거는 살구색입니다. 살구색 아이는 저기 투톤이 아니고 중심 부분에 이렇게 꽃잎 가운데 부분으로 이렇게 무늬가 살짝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 자, 이런 랜디 제라늄. 아우, 랜디 제라늄이 상당히 매력이 있어요. 이건 자그마하고 꽃도 작고 잎도 작고 물 좋아합니다. 일반 저기 조날개 제라늄보다도 이 리갈개 이런 랜디 이런 아이들이 물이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랜디 제라늄. 또 요거는 과꽃이에요. 오호, 과꽃. 누나가 좋아한다는 과꽃도 풍성하게 나와 있습니다.
미스김 라일락. 하하, 미스김 라일락도, 저희 미스김 라일락도 꽃을 많이 피웠습니다. 월동 무지하게 잘 됩니다. 저는 화분에 심어가지고 저기 마당에서 월동을 했는데도 무척이나 풍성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laughs> 핫핑크예요. 꽃이 색상이 이렇게 화려하게 핫핑크. 근데 키가 무척 큽니다. 얘는 굉장히 오래된 아이예요. 화분도 뭐 직경이 한 30cm쯤 되는데 이렇게 풍성하게 키도 한 1m 가까이 됩니다. 이 꽃이 이름이 우단동자라고 한대요. 제가 그 토종 야생화 허브 야생화 거기 판매장에서 토종 이 우단동자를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잎이 여기 우단 재질이에요. 이렇게 아우 보들보들한 게 이렇게 뭐라 그러지, <laughs> 섬유질 같은 걸로 이렇게 잎도 뒤덮고 있고, 그래서 이게 우단이라고 이름이 아마 붙여졌나 봐요. 자꾸 우단 동자라는데, 아, 얘는 이제 그건 이제 토종 우단 동자는 아직 그때는 꽃을 안 피웠었어요. 근데 얘는 묵은 애라서 벌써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와, 꽃이 상당히 이쁘네요. 이게 마당에서 월동이 잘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당에 흙에다 심어 놓으시면 해마다 이제 이렇게 꽃도 피워주고 키도 이렇게 크면서 옆으로도 많이 번식이 되는 그런 아이래요. 아, 이 아이도 좀 몸값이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또 무겁고 크기도 하고 그러네요. 자, 요번에 보시는 꽃은 이게 보라색으로 좀 뭐 꽃으로 노랗게 이렇게 대조가 돼서 참 아름다운 꽃입니다. 근데 잎을 보니까 잎이 이제 제가 이름을 먼저 봐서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꽃고비라고 합니다. 이제 고사리과, 아, 꽃고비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 아이인데, 잎이 이 그 고사리들 왜 우리가 이제 식용을 할 때는 꽃 이렇게 잎이 펴지기 전에 그런 아이들 식용을 하는데, 그게 조금 이제 날이 더 더워지면은 이제 잎이 활짝 펴버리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잎이 펼쳐진 고사리 그런 것 같아서 이름도 꽃고비인가 봅니다. 아, 꽃이 이렇게 예쁜 고사리는 이렇게 잎이 나중에 펴져도 제가 꽃을 못 봤어요. 고사리, 산에 있는 고사리는. 그런데 이 아이는 꽃이 보라색으로 또 이렇게 예쁘네요. 보라색이 어쩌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꽃술이 완전 완전 돋보이죠? 꽃술. <laughs> 꽃고비라고 하는 아이도 있고요. 다 어떻게 보면 휴케라들이 지금 꽃을 막 한창 많이 피웠습니다. 휴케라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잎 색상이 다 다르죠. 연두연두, 그러니까 얘는 녹색, 진한 녹색, 얘는 연두연두한 아이. 네, 꽃 색상도 요 빨강색도 있고 이렇게 분홍색도 있어요. 그런데 저기 이 휴케라가 하얀색 꽃을 피우는 아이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휴케라도 종류가 많아요. 이 녹색 잎에 이렇게 잎맥이 이렇게 실핏줄처럼 보이는 아이도 있고, 이 휴케라도 종류가 참 많더라고요. 자, 여기 요런 색상도 있네요. 잎이 막 진한 자주색, 검은빛 또는 자주색, 요런 휴케라도 있습니다.
자, 얘는 벌써 꽃이 다 졌어요. 그리고 <laughs> 금낭화가 또 이렇게 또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 히말라야 등불, 저번에 참 제가 히말라야 등불 저기 여러분들께 가격 말씀드린다 그래놓고 안 해드렸어. 아이, 10만 원이라고 하셨어요. <laughs> 제가 그걸 깜빡 까먹고, 아이고 정신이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laughs> 이거는 작약꽃이 그냥 꽃송이가 달려가지고, 근데 얘는 고개를 숙였어. 꽃송이가, 꽃봉우리가 무거운가 봐요. 요건 병꽃이 꽃이 많이 폈네요. 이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병꽃은 월동이 되지만 병솔목은 월동이 어렵다고 해요. 역시나 저희 집에서도 병꽃, 병솔목 두 아이 다 있었는데 병꽃은 월동을 하고 지금 잎을 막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병솔목은 돌아가셨어요. 잎도 안 나오고 그냥 그래서 화분 엎어버렸습니다. 자, 병꽃 월동이 됩니다. 병꽃은. 아, 병솔목이 보이면 또 하나 다시 데려가야 되겠어요. 꽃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 병 닦는 솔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저 병솔목 보이면은 데려가야 할 텐데. 요 꽃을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보루니아. <laughs> 피나타하고 막 헷갈려가지고 그랬는데, 자, 이 아이는 사계 보루니아입니다. 이거 화분에다가 그냥 넣어 놓으셨구나. 심어 놓으신 게 아니고. 이 사계보루니아 이름이 사계자가 들어가면은 사계절 꽃을 볼 수 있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월동이 안 되는 관계로 이제 거실에서 키우시니까 겨울에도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얘도 나이는 꽤 있네요. 작아도. 오, 나무가 다 돼갔어. 다 됐어요. <laughs> 사계보루니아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고, 그리고 이거는 애기쥐손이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백삼풍로초라고 하는 애. 근데 이 아이는 화분에서 나이를 무척 먹었습니다. 보시면 여기 밑에 이 목대예요. 와, 이 쥐손이도 이렇게 나이를 먹으니까 목대가 형성이 되고, 아, 저희 아이도 이제 2년 차인데 이렇게 될 때까지 열심히 잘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5월달 이제 됐으니까는 저기 가정의 달 어버이들한테 카네이션 선물하는 달이죠. <laughs> 카네이션 색상이 정말 볼 때 볼 때마다 참 신기합니다. 이 아이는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인데 가장자리에 이렇게 자주색으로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와, <laughs> 이거는 또 아이보리 비슷한데 살구색이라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자, 살구색, 아이보리에, 그러니까 진한 아이보리에 살구색으로 이렇게 라인이 또 들어갔고요. 이제 빨간색은 기본적인 카네이션 색상이죠. 그리고 이 아이도 보면은 빨간색으로 라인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빨간색으로밖에 안 보이는데 이 카메라가 이상하게 빨간색을 표현을 잘 못해요. 자, 이런 색상도 있고, 요거는 핑크색, 분홍색. 아, 그리고 이 아이도 또 너무너무 예뻐요.
연분홍, 그러니까 하얀색이라고 해야 되겠네. 하얀색에 자주색으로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야, 카네이션들 뭐. <laughs> 그 와중에 또 바이올렛도 이렇게 나오네요. 이 바이올렛도 사계절 나와요. 그러고 보니까 바이올렛 사랑하시는 분들은 무척이나 뭐 이 바이올렛밖에 모르십니다. 저 아는 지인분 하나도 큰 고무나무 밑에 바이올렛만 심어 놓으세요. 다른 화초는 안 키워요. 그 바이올렛만 키우시더라고. 잎꽂이도 잘 되고 번식이 상당히 잘 되는 아이입니다. 바이올렛. 자, 오늘 이제 숨가쁘게 또 목나루에서 꽃을 구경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날 더워지고 어떻게 지내세요? 뭐 지금 뭐 마스크 써가지고 밖에 나가면 더 더워요. 숨이 칵칵 막힙니다. 이럴 때 이제 집안에서 이쁜 꽃 구경이나 하시고 또 베란다나 뭐 마당에서 기르시는 꽃이나 실컷 보시고 이렇게 더위를 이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벌써 이렇게 더위 걱정을 하니 큰일이네요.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양재꽃시장 나동 116호 목나루 분재원에서 여러분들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자, 꽃 구경들 재미있게 하셨나요? <laughs> 자, 이제 영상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기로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